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예. 오늘 해볼 게임은 저번에 했던 비행기 만들기 게임의 자동차 버전. 기본 자동차가 있네. 이거 뭐 이렇게 붙이라고 하네요. 기본 자동차 타고 하는 거고. 뭐야, 너 해피 아니야? 해피? 해피캣? 일단 중요한 건 이것도 배경음악이 나오는데 딱 봐도 게임 소리는 안 나올 것 같습니다. 뭐야, 좋아요 눌러도 안 되잖아. 됐다. 예! 됐어. 엔진 두 개 달면 더 빨라지는 거 아니야? 바퀴도 앞에 달면 더 달고 <laughs> 뒤에도 달고. 좋습니다. 자, 가스통도 딱 해주고. 됐다, 됐다, 됐다. 자, 타보겠습니다. 가자. 예! 오, 이런 식으로. 오, 비행기 만들기보다 더 잘 만든 것 같은데, 게임이? 아, 여기까지밖에 못 가? 아, 뭐야. 비행기 만들긴 그래도 좀 멀리 가지는데. 부품도 랜덤으로 나오나? 그러네. 랜덤으로 나와요. 그래도 좀 밑에 거 좀 나오긴 하네. 엄청 많다, 이건 종류가. <laughs> 레벨 1 자동차. 예. 아! <laughs> 바퀴 어디 갔어? 잠깐만. 아니, 바퀴 있는데 왜 안 되지? 아, 뭔가 몸체가 없어가지고 이게 안 되는구만. 와, 스타터 패키지 30 로벅스! 아, 하나 사면 끝나? 아, 비행기 만들기 위해서 계속 살 수 있는데, 그쵸? 이게 있어야 되네. 아, 이게 좀. 자, 레벨 1 자동차. 예, 아, 못 가. <laughs> 아, 이거 못 가? 자, 레벨 1 자동차. 아, 왜 이렇게 가냐고! 간다. 아! 우후! 그래도, 간다, 간다, 간다. 아! 아, 썸네일을 못 찍잖아. 아, 썸네일 좀 찍어보자고. <laughs> 레벨 2 자동차. 아니, 레벨 2는 아니고, 이제 레벨 10 자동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레벨 10이 되면은, 이제 좀 차가 좀 평범한 자동차를 만드는 거죠. 차가 좀 길어졌는데 괜찮아. 자, 이게 레벨 2 자동차. 레벨 10 자동차. 레벨 2가 아니라 레벨 10 자동차입니다. 레벨 10 자동차. <laughs> 좋아, 좋아. 자, 이제 레벨 바로 올려야 돼. 아시죠, 여러분? 바로바로 레벨 올려줘야 됩니다. 바로 레벨 50 자동차로 가겠습니다. 레벨 50은 레벨 50 자동차. 앞바퀴 2개. <laughs> 너무 멋있죠? 모양도 신경 써줘야 돼. 그쵸? 엔진. 자, 됐어. 레벨 50 자동차. 철컥. 철컥. <laughs> 레벨 50 자동차. 와. 근데 뭔가 변하는 게 없는 것 같아. <laughs> 아니야, 아니야. 상점에서 뭘 좀 사볼까? 레벨 100 자동차는 좀 이쁘게 만들어보자.
갑니다. 예. 가자. 이거 약간 좌회전 우회전 하니까 뭔가 좀 이상한데? 그래도 많이 간다 이제. 예, 좀 잘 만들었죠? 이게 차가 왜 이렇게 흔들리지? 저 밑엔 뭐지? 안 돼! No. 아, 뭐야. 앞으로만 가지네? 이게 후진이 안 되는구나. 아, 그리고 차가 왼쪽 오른쪽 흔드니까 약간 이렇게 돼. 이거 뭐야, 근데? 프로빌드? 우와, 이게 뭐야? 아, 이게 좀 잘 가는 거를 이렇게 살 수 있는 거야? 와, 1299 로벅스래, 이거. 자, 이런 거 사는 건 굉장히 돈 아깝습니다. 그쵸? V8 엔진 150 로벅스. 저런 거 로벅스 비싼 거는 사지 마세요. 이거기다 할 거면은 차라리 다른 게임에 하거나 아니면은 집에서 부모님이랑 같이 치킨이나 피자나 햄버거를 사서 먹는 겁니다. 그게 더 낫습니다. 비행기 만들기 할 때 그래도 좀 많이 키웠었단 말이죠. 생각보다. 그러니까 이것도 좀 많이 키울 수 있어요. 엔진도 하나 설치해주고 가자. 아! <laughs> 망했다. 아, 망했다. 다시, 다시. 커브 돌면, 차가 커브 돌면은, 뒤집힐라 그래요. 뒤집히지 말란 말이야. 그냥 가란 말이야. 잘 간다. 예, 돈 잘 벌린다. 우, 좋은데? 아, 저 언덕 넘어가고 싶다. 언덕 넘어가! 아, 언덕 바로 앞에서 못 넘어가. 갑시다. 예. 와! 야, 진짜 빠르다. 와, 잘 간다. 야, 진짜 잘 가죠. 야, 근데 연료가 부족해. 아, 좋아. 근데 적어도 왼쪽 오른쪽으로 넘어지진 않는다. 자, 좀 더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이게 기름통이 좀 날아다니긴 하는데 보시면 엔진도 이렇게 있고, 그쵸? 가보겠습니다. 야, 오, <laughs> 너무 빠른데? 잠깐만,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잠깐만. 커브 잘하면 돼. 처음에 커브, 커브. 그렇지. 처음에 커브 잘해주고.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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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오! 이번에 언덕 넘냐? 언덕 넘냐? 언덕 넘었다! <laughs> 오, 이제 언덕 넘는다. 자, 요렇게 저 전차를 따라온 겁니다. 좀 괜찮은 것 같아. 오, 좀 괜찮은데? 오, 안정적으로 됐어. 좀 안정적이야. 보조바퀴 달려서 좀 안정적입니다. 와! 예! 오, 좀 괜찮은데? 오! 250원 처음 와봄. 260원.
자, 3,000원을 모았습니다. 뭔가 살 수 있는 게 있을까요? V8 엔진도 있고 에픽 기름통도 있네. 기본 기름통 이거랑 이거 사자. 기름통 먼저 살게요, 여러분. V8 엔진도 2,000원 모으면 되긴 하는데, 근데 기름통이 우선인 것 같아. 자, 일단은 기름통 하나 여기다 해주고, 요거는 여기다 해주고 가보겠습니다. 와, 이제 기름통 326이다. 예. 운전 잘해서 멀리 갈 수 있을 듯 이제. 원래 여기까지밖에 못 왔거든요. 그래서 더 갈 수 있나 이제? 와, 더 갈 수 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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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300원까지 본다. 오, 저 앞에는 왜 다시 숲길이다. 오, 오, 아, 좀 박아서 아쉽긴 한데, 아, 근데 이게 차가 한번 박잖아요, 여러분. 그러면은 계속 튕겨요. 통통통 통통 튕겨요. 통통통 사후르? 아, <clears throat> 자, 어쨌든 저기서 그냥 잘못 뒤집어지면 끝이야. 저거는 나의 실력과는 관계가 없어. 후진도 안 돼. 좌회전으로 가면 우회전 가고, 우회전 가면 좌회전 가고. 그냥 일부러 반대로 눌러볼까? 자, 보세요. 여기서 뒤집힐 거란 말이죠. 일부러 거꾸로 봐. 그 다음에, 뭐야? 일부러 거꾸로 보니까 <laughs> 이쪽으로 가는데? 뭐지? 이게 정답이었나? <laughs> 일부러 거꾸로 누르니까? 일부러 거꾸로 보니까 이쪽으로 가지는데? 이거 뭐지? 이게 정답이었나? 500원이다, 다시. 예! 이제 500원씩 번다. 좋아, 좋아. 아, 와! 561원. 좋아. 됐다. 와, 기름 538. <laughs> 엔진은 너무 많이 할 필요가 없다. 이제 보니까 엔진은 너무 많이 할 필요가 없네요. 속도가 빨라다고 좋은 게 아니야. 그래, 맞아. 비행기 만들기는 피하는 게 가능한 대신 박으면 부셔지는 건데, 이건 이렇게 피할 수 없는 이런 함정들이 존재하고, 대신 박는다고 차가 부셔지는 건 아니니까 그냥 안전운전 하는 게 중요해. 안전운전에 멀리 가는 거. 오케이, 오케이. 비행기 만들기랑 좀 다른 방식이네. 그러면은 이제 제가 기름통 좋은 거 비싼 거를 많이 붙였기 때문에 더 멀리 갈 수 있을 거란 말이죠. 그쵸? 그래가지고 이번에 한 800원 벌 수 있을 것 같은데? 무슨 특별한 일이 일어나는 게 아니면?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여기 뭐야? 거꾸로 보기! 그렇지. 아, 거꾸로 보기 하면은 딱 이쪽으로 가집니다. 좋습니다. 화면에 반대로 뒤집혀. 이게 일부러 이게 노린 것 같습니다. 화딱지 나라고. 됐다. 와, 여러분 저 800원 법니다 이제. 와, 800원 번다. 예. 오, 기름통 사는 게 맞았어. 여기 어디야? 예, 여기 어디야? 와! 이제 슬슬 좋은 엔진 하나 사보고 맞추면은 딱 좋을 것 같거든요. 자, 3,000원 정도 벌었고요. 나왔다. 아, 두 개 다 나왔네. 근데 제가 볼 때 3분 안에 6,700원 못 벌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V8 엔진을 사겠습니다. 좋아, 좋아. 그리고 이거 다 없애주고. 자, V8 엔진. 와, 엔진 길다란 거 봐라. 맞아. 와, 이 엔진 하나로 그 엔진 3개의 힘을 내는 거네. 별론데? <laughs> 아니야, 괜찮을지도 몰라, 오히려. 사실 영상을 중간에 안 찍었는데 딱 한 번이지만 900원 넘게 벌긴 했어요. 딱 한 번이긴 하지만 운이 좀 좋았어요. 가보자. 느긋하게 운전해. <laughs> 뭔가 비행기 만들기처럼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박진감 넘치는 그런 게임은 아니네. 좀 느긋하네 이거. <laughs> 느긋하게 운전하는 게임. 부르부르부르부르부르부르 부르부르부르부르부르부르. 자, 왜 이렇게 부들부들 떨리지 이거? <laughs> 왜 이렇게 부들부들 떨리죠? 몰라요. 아, 여기서 이렇게 잘 돼야 돼. 그렇지. 여기서 잘 되면은 좋아. 여기 두 번째 위험구역. 여기서 잘. 그렇지. 좋아, 좋아. 괜찮은데? 자, 이거 여기가 이제 세 번째 위험구역이 옵니다. 여기 위험 써져 있는 곳인데 여기서 착륙을 잘해야 돼요. 그래서 착륙을 잘해야지. 딱! 딱! 아, 900원 넘었다. 와, 900원 넘고, 연료 150이나 남아있네. 아, 연료 효율이 되게 좋네. 연료 효율이 되게 좋아요, 여러분. 와, 1000원 넘겼다. 와, 이거 뭐야. 오징어도 있다. 와, 처음 와본다, 여기. 와, 저 오리도 있다, 오리. 와, 뭐야, 이거. 더 가보고 싶어. 아, 연료 효율이 좋네. 속도는 그 엔진의 3개만큼의 속도지만 100스터드, 초당 100스터드. 하지만 와, 연료 효율이 좋다. 그리고 다시 돌아오네요. 아, 여기서 맨 처음 집 앞이잖아요, 여기. 1300원 한 번에. 와. <laughs> 예. 네, 여러분, 그래도요, 한 번에 1300원이고, 한 번에 여기 얼음 있는 데까지 돌아왔네. 한 바퀴 돈 거죠? 좋습니다. 요 정도면 만족하고요. 그리고 이 아이템 요거 나오는 것도 비행기 만들기에 비해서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고요. 물러가도록 하고요. 자동차 만들기였고요. 여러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30로벅스 써가지고 starter pack 사서 시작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이제 그냥 이 효율 같은 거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구매한 거고, 지금 총평은 starter pack 안 사도 충분히 할만하다. 그리고 팁을 몇 가지 드리면, 기름통이 중요하다. 엔진보다는 기름통이 중요하고, 기름통을 위주로 많이 구매하시는 게 좋다. 엔진은 좋은 거 위주로 조금씩만 사고, 기름통을 많이 산 다음에 이렇게 차가 안정적이게 해가지고 빠르게 가기보다는 이제 멀리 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좋다. 그쵸? 약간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공략은 이렇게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고, 근데 그냥 이렇게 하면은 솔직히 재미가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남아있는 재료를 모두 다 써가지고 슈퍼 자동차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남아있는 모든 재료를 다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의외로 이게 효율이 좋을 수도 있어요. 갑시다! 예! 의외로 이게 효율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기름을 굉장히 많이 먹어요. 벌써 기름 50 먹었어요. 요만큼 왔는데 기름 벌써 100 먹었어. 엔진을 많이 달 필요가, 사실 엔진을 많이 끼는 게 오히려 좀 불리하네. 이게 엔진을 많이 달 필요가 없어. 엔진은 좋은 거 하나만 사고 기름통 위주로 모아야 돼. 그래야 많이 갈 수 있네. 그쵸? 보세요. 여기 오는데 기름이 300 달았어요. 이러면은 멀리 못 가요. 나중 가면은 이제 기름이 없어서 이게 시동이 꺼질 거거든요. 그렇다고 뭐 엄청나게 빨리 가지도 않고, 그쵸? 엔진 다 붙였는데? 엔진 다 붙였지. 달 수 있는 거. 뭐가 좀 없는 것 같다, 엔진이? 엔진이 몇 개 없어진 것 같은데? 뭐지? 지금 엔진이 몇 개 없지 않나요, 여러분? 뭐죠? 잠깐만. 이거, 여기는 얘네 엔진은 어디 갔어? 없어져. 왜 없어지지?
여기다 달아야 되나? 이렇게? 됐다. 예! 와! 빠르긴 빠르다. 오! 우후! 오! 빠르긴 빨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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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저쪽으로! 그렇지! 아, 안 돼! 오! 아, 박지마! 오케이. 살았다, 살았다. 슈. 오케이. 와, 왜 이렇게 차가, 왜 이렇게 꺾여? 내가 꺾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꺾는 거 아니에요. 차가 혼자 꺾입니다, 혼자서. 이거 봐. 아, 저 아무것도 안 누르고 있어요, 지금. 아무것도 안 누르는데 차가 혼자 꺾여요. 살짝, 살짝 오른쪽. 아, 여기까지밖에 못 와. <laughs> 이거 보세요. 엔진 많이 단다고 좋은 게 아니야. 찰칵. 썸네일을 딱 찍어주고, 네. <laughs> 왜 이렇게 덜컹덜컹거리냐고, 이거. <laughs> 네. 럭키루시였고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자동차 만들기였어요. 안녕. 뿅. <laughs>